자 첫번째부터 하나둘셋 셋지자 먼산 바라보기 한번 가자 먼산 바라보기 그렇지 아, 아아 조금만 더 느낌 좀 살려볼까? 자자자 자, 자, 클로저 갑니다 클로저 클로저 자 여기 자, 표정 연기 신경써야 돼자눈좀더 불아리고 좀더 불아리고 좀더 불아려 불아려 아 이거 느낌이 이거 너무 안사는데 이거 아 이건 진짜 황영이 이거 전문인데 이거 아참 진짜 젠장이요! 황영희 오빠 저렇게 시 할게요. 어. 누가 좀많이래 진짜. 응? 뭐라고? 아. 어. 아 잠시만요. 이거 턱좀 낮춰 주시겠어요? 휘영오빠 이게 못 올라가요. 아니 아니야. 갈수 있어. 어, 번호 내네구나 네. 오늘 같이 촬영하기로 한 친구들. 아. 가서 습니다 모델 쉬운 거 아니야. 네. 어려운 길 왔네. 어려운 길 왔어. 옷 옷을 얘기해 봐. 옷이. 은영아, 응? 입술은 빨개도 어. 되지 않을까? 아니 오빠는 이 컬러가 더 어울려. 요 응, 음, 그래 잘하고 있어. 아. 야, 이게 다 열어야지 열수 있는 건다 열어. 어, 그게 옷을 제대로 표현하는 거야. 요것도 열고, 어, 옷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 잠깐만, 요것 요것들아 선생님. 아그예 예. 내 자신이었니? 아 그, 어. 어, 자신이 아닙니다. 음 패션이라는 거는 어 열정에 가깝죠. 예 네. 나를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 어자 같이 하나만 아, 찍어보자. 아 바로 갈게요. 네. 자 하나, 하나 둘셋 둘, 자 샷도 샷도, 자한번더저 먹을 듯이 하나, 아 잠깐만요, 응? 형아이거 너무 형만 보여 지금. 아 그래? 어. 내가 힘을 좀 뺄까? 아니 애들한테 좀 알려줘야 될것 같은데. 음 옷의 완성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미 완성돼서 나온 옷은 없다. 어, 어떤 사람이 입느냐에 따라 그 옷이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 많은 옷을 완성시키는 뭐 그런. 측에 속하죠. 예, 잘하고 있어. 열심히 한다. 응. 아, 강철 부대 육준서 씨 닮았다는 얘기가 있는데. 네? 뭐 무슨 부대 강철 부대 육준서 씨요. 음, 응, 나 공익 나왔는데. 네. 턱걸이 몇개 하세요? 어, 한창 턱걸이 당길 때는 최대 두 개. 어, 뭐 점프하면 세개 정도. 자, 한번더한번더 아, 자, 잡아 먹을 듯이, 잡아 먹을 듯이, 잡아 잡아 먹어야지, 그렇지? 자자자! 한번더! 한번더! 자자자! 자! 자! 이쪽! 이쪽! 쪽바 하잇! 짠! 씨가 작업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나요? 음... 이만 이만 뭐가 항상 저를 좀 쳐다보는 느낌? 하나 둘 셋! 하잇! 하나 둘! 에이, 오케이! 하나 둘! 공격적으로 좀더 포즈! 하나 둘 셋! 하잇! 좋았다한 매력을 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죠 한 가지 옷으로 여러 가지 느낌을 낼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는 옷이 하나예요. 저것만 지금 한 15년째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다양한 매력이 있죠 저 안에. 내 네, 설명을 할게 잘 들어봐. 네. 느낌을 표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 거. 어? 어? 이거는 어찌 보면 하나의 예술 활동이야. 예술 활동인데 표현력이 너무 중요한데, 그러니까 모던하면서 클래식도 표현하고 화려하지만 심플함도 표현하고. 이런 느낌 몰라? 굉장히 비싼 대본짜리 같은 그런 느낌 모르겠네. 아주 얼큰한 솜사탕 같은 그런 느낌? 음. 모르겠어? 한번 보여줄게. 얼큰한 솜사탕. 아 오케이, 얼큰한 얼큰하게, 얼큰하게, 하고 얼큰한, 얼큰하게. 얼큰하게 한 번만, 얼큰하게. 하나, 둘, 둘, 셋. 둘. 야, 얼큰하다. 소주 한잔 생각난다. 하나, 둘, 셋. 자, 어, 오케이, 이 정도면 느낌 뭔가. 아, 형, 너무 얼큰해. 어. 아, 공기밥 하나 지금 말아 먹어야 될것 같은데? 느낌 았어 괜찮아? 모르겠는 음. 느낌인데 은 지금은 쉽게 은지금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쉽게 아 쉽게 쉽게 은지게은 지금은 지금은 지뻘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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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그런 은낌이지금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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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청량하게 지금 청량하게, 청량하게. 아, 청량해, 청량해, 야. 지금 뭐걸 포카리 스웨트다 지금. 어, 라라라라 한번 해줘 형. 라라라라 쪽으로 하나들. 짜, 어 좋다. 아, 어. 저기메 메이크업 저기, 메이크업 좀 보던 중 여기 지금 맨고 같아 여기 너무 하얀. 영은 씨. 영은인데요? 아, 네, 영은 씨. 아, 어, 시왕 씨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원래 모델의 매력하면은 다들 비율을 생각을 하는데 희영 오빠의 매력은 얼굴이에요. 다 찌그러졌거든요. 그러니까 반 비대칭이라서 이게 이쪽을 반쪽을 고치다 보면은 뭐 새로 그림 그리는 그런 재미도 있고 뭐 퍼즐 맞추는 그런 느낌도 있고. 비왕 씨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뭔가요? 등드름 노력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니다. 어, 알았어. 어. 제가 참여해 주시면 네. 그럼 먼저 생각할게요. 진짜 가자는 거. 아. 자, 가자. <목소리> 삼백오백아 IU 같은 느낌. 하나, 둘, 셋, 아, 오, 좋아, 오, 좋아 지금. 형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차, 차, 차. 오케이, 그러면 자 노른자 노른자 띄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두, 세. 헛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메이크업 아니야 너? 응. 영훈이 메이크업 e up, make up, 얼마 받 e 얼마 받 a k e up, make up, make up, make up, make up, make up, make u